또 바로 앞에서 그 7분 이상씩 <laughs> 말씀하신 또 세 분 선생님들 말씀 들으면서 그 교육에 있어서 그 내용이 다르고 교육의 그 전달하는 그런 방법 또는 형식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시고, 그리고 또 그 단순히 학생과 선생님의 그런 관계라기보다는 인간 대 인간과의 관계, 그래서 학부모, 선생님, 또 교장 선생님, 그리고 그 학생들 간의 그 관계가 인간적인 관계가 되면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겠구나, 그런 생각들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교육의 내용, 그리고 전달하는 형식, 그리고 인간의 관계, 이런 것들을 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했고, 근데 사실 그러려면 우선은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해야지 될까. 사실 선생님들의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런 생각. 그리고 또 선생님들이 노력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주어야 되니까 다른 잡무 때문에 교육 이외의 시간을 뺏기는 것들을 최소화하게 그 학교라든지 교육 정책에서 지원이 되어야지만이 이게 실제로 가능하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또 그 더 나아가서는 사실은 학교 혁신이 노력하는 만큼 효과를 잘 못 보고, 특히 이제 고등학교가 되면 그 혁신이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은 대학 입시가 놓여 있기 때문 아닙니까? 그리고 또 대학도 아무리 혁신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이유는 결국은 우리 한국 사회의 구조, 그래서 그 학생들한테 꿈이 뭐냐고 하면 공무원이요, 이렇게 말하는 이런 상황이 결국은 나오는 이유는 그 우리 사회 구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 사회 구조에서 젊은 아이들이 나와서 일할 수 있는 데가 제대로 대접받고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곳이 대기업, 공무원, 의사, 변호사 밖에 없으면 결국은 거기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다 좌우될 수밖에 없는, 교육은 사회 구조의 종속 변수이지 않습니까? 그 문제를 간과하면 아무리 교육에서 혁신하려고 노력을 해도 결국은 사회 구조의 종속 변수라는 한계이기 때문에 그걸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교육 혁신과 더불어서 이 사회 구조를 바꾸는 노력들, 그게 같이 병행되어야 이 정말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선생님들의 노력이 빛이 나고 성과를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